자, 오늘 당신한테 가르쳐 줄게 그 세미단차낚시 이론이거든. 그 이론만 이해하면 낚시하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주 쉬워. 잘 들어. 먼저 그 찌맞춤을 해야 돼. 찌맞춤. 요 그림이 찌톱이거든. 자, 여기에다가 채비를 다 해. 그 홀더에다가 편납도 감고 바늘 두 개를 쓰는데 두 개도 다 달아. 그렇게 해가지고 바늘이 바닥에서 30에서 50cm 정도 띄워가지고 그 물 중간에 오게 해가지고 찌맞춤을 한 게 이게 1, 2, 3, 4, 5, 6, 7, 7목이야. 알겠지? 자, 이렇게 찌맞춤을 한 다음에 수심을 측정해야 되겠지. 낚시하는 장소에. 이럴 때는 바늘 두 개 단다 그랬지. 여기서 잘 봐. 편납이 이렇게 있고 낚시 바늘 두 개를 달아. 이렇게. 자, 이게 하나, 둘, 이렇게. 그러면 아랫바늘이 바닥에 닿고 그 다음에 수면에 물, 수면 여기에 찌에 칠목이 오도록 찌 맞춤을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느냐는 나중에 이제 다시 설명해 줄 거고, 이론이니까 이론에 대해서만 이제 정확히 이해를 하면 되는 거야. 자, 칠목 찌톱에서 바늘 두 개 중에 아랫바늘을 바닥에 닿게 해가지고 측정한 이 길이, 이게 수심 측정. 이게 끝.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바늘 두 개가 있는데 아랫바늘과 윗바늘의 요 거리, 요거를 우리는, 자, 요게 그 아랫바늘과 윗바늘의 요 거리를 단차라고 하는데 이거를 7cm로 한다. 이건 이제 우리가 그 하나의 그 약속인데 왜 7cm로 하느냐? 이건 어쩔 수 없이 7cm로 하는 거야. 나중에 이것도 설명해 줄게. 자, 일단 7cm 기억하는 거야. 7cm. 여기에서 윗바늘은 집어용 떡밥을 다는 바늘, 아랫바늘은 붕어가 입질하는 미끼용 떡밥을 다는 바늘. 알겠지? 자, 그러면 요 아랫바늘에는 붕어가 입질할 수 있게끔 떡밥이 오랫동안 달려있는 떡밥, 즉 점성이 좋은 떡밥, 글루텐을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윗바늘은 빨리 풀려야 돼. 왜? 집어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집어를 위해서는 풀림이 빨라야 돼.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확산성이 좋아야 돼. 그래서 여기는 포테이토나 바람개를 많이 쓰는데 그건 떡밥 편에 가가지고 다시 설명해 줄게. 자, 보자고. 이제 여기에서 찌맞춤 끝, 수심 측정 끝. 자, 그러면 낚시하면 되는 거야. 낚시할 때 이 세미단차 낚시는 두 바늘을 바닥에다가 다 부착을 시키는 거야. 떨어지게끔. 자, 그러면 보자고. 여기 편납이 이렇게 있고 여기 집어용 떡밥 쭉 내려와 바닥에 슥 쿵 이렇게 다 싸. 집어용 떡밥이야. 그러면 이거보다 7cm가 더 긴 게 미끼용 떡밥이니까 여기서 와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집어용 떡밥이 좀 더 크고 미끼용 떡밥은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여기에서 요 길이와 요 길이도 참 잘 기억을 해주고, 자, 여기서 집어용 떡밥은 풀림과 확산이 빨리 되기 때문에 더 먼저 풀린다 그랬지. 풀리면 어때? 이 찌가 우리 원래 칠목에 맞췄잖아. 그러니까 이 찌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부력이 항상 존재하거든. 그래서 올라가려고 하는 그 힘에 의해 가지고 요 집어제가 빨리 풀려. 풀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서 편납, 그 다음에 집어제 좀 또 이제 바닥에 떴어. 그 다음에 미끼용 떡밥 이렇게 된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건 조금 남아 있겠지. 요 길이와 요 길이를 잘 보라고. 요 길이와 요 길이. 또 한 가지. 이제 여기서 우리가 찌 맞춤한 7목까지 이 찌톱이 다 올라왔어, 이제. 이 얘기는 무슨 뜻을 말하냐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편납이 위로 다 올라왔고, 여기서 미끼용 떡밥이 이렇게 있고 집어용 떡밥이 달렸던 요 바늘은 이렇게 막 이게 다 풀렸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요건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자, 요 길이가 더 짧아. 자, 키포인트 제일 중요한 거야.
세미단차 낚시의 특징. 자, 칠목지 맞춤. 떡밥 집어제 달아가지고 캐스팅해서 두 바늘을 바닥에 착지, 이목. 자, 이목. 여기서 집어제가 풀리니까 1, 2, 3, 4. 4목으로 바뀌네. 다시 4목에서 다시 7목으로 또 올라가네. 자, 7목은 뭐야? 찌맞춤 했을 때, 아하, 2목이 남았던 요 2목이 7목으로 어떻게 됐다? 되돌아갔다. 그래서 이거를 되돌림이라고 그러는 거야. 자, 세미단차 낚시의 대표적인 특징, 되돌림. 그 다음에 이 되돌림이 왜 생겼는가를 잘 보면 집어제와 미끼용 떡밥 두 개를 쓰기 때문에 이거를 세트 낚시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집어제가 풀리니까 이렇게 거리가 있던 집어제 바늘과 미끼용 바늘이 거리가 짧아진 거야. 왜 짧아졌어? 집어용 바늘은 이 찌하고 수직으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요 미끼용 떡밥이 여기서 이렇게 질질질 끌려오는 거지. 그지? 집어제가 풀린 만큼 끌려오는 거야. 다 풀렸다? 더 많이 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낚시는 원래 그 일본에서 만들어진 낚시 방법인데, 일본 사람들은 이거를 소꼬즈리라고 해요. 소꼬즈리. 소꼬라고 하는 것은 바닥을 말하거든. 두 바늘이 바닥에 닿았다. 그래서 이거를 바닥 낚시해서 소꼬라고 얘기를 하고, 미끼용 바늘 떡밥이 질질질 끌려온다 끌려온다 붕어가 덥석 문다. 그래서 일본 말로 이 미끼용 바늘이 질질질 끌린다가 뭐냐면 즈리야, 즈리. 그래서 소꼬즈리라고 그러거든. 일본 놈들 하는 거 우리 말하기 싫잖아. 그래서 이거 우리는 세트 단차 낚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이해됐지? 내가 나중에 다시 좀 설명 다시 해줄게. 오늘은 여기까지 끝.